자, 저는 이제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자, 앞좌석은 뭐 그 어떤 차든 다 편하죠. 음, 근데 뒷좌석이 사실 중요해요. 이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가족들을 거의 이제 뒤에 주로 태우다 보니까 뒷좌석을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보통 이제 시승기 쓰면은 뭐 주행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워낙 그 잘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은 시승기를 올려주시니까 또 그런 분들도 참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제 음, 뭐 그런 드라이빙 성능보다는 이제 어떤 승차감, 그러니까 가족들을 위한 차로 과연 이제 그 큐엠식스가 어떤가. 주로 이제 뭐 이런 그 큐엠식스 에스유브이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패밀리카로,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을 하실 테니까 뒷좌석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지금 뭐 한 시속 한 구십 킬로미터 정도 지금 달리고 있고요. 오, 뒷좌석 일단 그 착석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좀 단단하면서도 적당히 그 바닥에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어떤 진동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잡아주고 있고요. 좀 천천히 좀 달려줘봐.
예.
<laughs> 빨리 달리면은 뭐 편할 수가 없죠. <laughs> 어, 이게 요철을 넘어갈 때도 지금 아까 한 육십 킬로미터로 넘어가는데 그래도 충격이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예, 시트 포지션은 좀 높은 편입니다. 시트, 시트 포지션이 좀 높, 높아서, 어, 여기서 요렇게 뒷좌석에 앉아서 앉아 있으면은 여기 그 헤드레스트 위로 전방 시야가 이렇게 콘이 보일 정도로 뒷좌석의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은 편이고요. 물론 앞쪽 그 시트를 좀 뒤로 뉘어놔서 좀 더 그런, 그런 것 같은데, 음, 아무튼 뒷좌석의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고요. 그 다음에 높은, 높아서인지 어떤 그 펴-, 이렇게 딱 몸을 이렇게, 몸이 이렇게 파묻히는 느낌보다는 좀 이제 덜렁 어디 걸터 앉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대신 이제 시야가 굉장히 좋아서 그런 장점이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있어서 뭐 개방감도 되게 좋고요. 뭐 장거리를 달릴 때 뒷좌석에 앉아 있으면 좀 답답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좀 개방감이 좋아서, 어, 장거리 운행에도 좀 뒷좌석 승객, 뒷좌석의 애기 엄마들이 이제 느끼기에는, 음, 좀 그런 답답함이 좀 덜해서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팔걸이에도 여기 보면은 가운데 이제 그 이렇게 컵 holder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컵 holder 여기 놓고 팔은 여기 옆에 이렇게 걸터, 걸쳐서 이렇게 편안한 자, 어, 자세를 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 이게 가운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생각보다 뭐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바로 이제 이렇게 있다가 추우면은 여기 또 이렇게 팔걸이 쪽에서 열선 이 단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열선 버튼이 특이하게도 여기 센터 armrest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뭐 시트 퀼팅 패턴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 다음에 나파 가죽이나 이런 타공 시트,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충전 어, 유에스비 파워 아울렛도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두 개가 마련이 돼 있어서 왼쪽 오른쪽 둘 다 이게 두 군데를 이렇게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전용 이렇게 에어 벤트도 자리하고 있고요. 음, 아니, 이번 그 큐엠식스, 더 뉴 큐엠식스의 또 장점이 뭐냐면 reclining이 된다는 거죠. Reclining. 좌석을 좀 더 이렇게 뉘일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이 지금 시트 포지션 자체가 reclining이 지금 최대한 뒤로 지금 눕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딱 봐도 각도가 되게 편안한 각도죠. 어. 어, 기존에, 기존에는 어느 정도였냐면은 한번 볼까요? 기존에는 한 딱 느낌이 틀리죠? 벌써 이렇게 조금 서 있는 느낌과 아예 이렇게 뒤로 딱 제껴서 이렇게 편안한 이런 더 각도를 좀 더 완만하게 만들면은 굉장히 또 장거리에 훨씬 더 편안한, 어, 자세로 여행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뭐 뒷자 뒤에 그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많이 또 뭐 손해본다던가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편의사양을 좀 더 높여서 기존의 그 어떤 불만들을 좀 많이 상쇄시킨, 어, 상쇄를 시켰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여기가 특이하게 여기 그 ambient light가 여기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도, 도어 쪽에 여기 이걸 뭐라고 하죠? Door garnish, 어, 어, 이걸 뭐라, door 가, garnish라고 그러나?
네, 도어 패드?
이걸 뭐라고 하지? 하여튼 이, 여기, 여기에 지금 불이 이렇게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여기 살짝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스틸 같은데, 여기 스틸 같은데 여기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야간에는 여기가 이렇게 포인트가 딱 되겠네요. 어, 굉장히 특이하죠. 그죠? 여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되게 특이하네요. 여기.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자, legroom은 이 정도, legroom은 이 정도입니다. 앞좌석을 굉장히 지금 뒤로 뺀 상태인데도 지금 굉장히 그 legroom은, legroom이 굉장히 넓어요. legroom도 넓고 이게 무릎 공간도 이만큼, 이만큼 되고, 운전석은 좀 더 이제 운전, 운전, 안전 운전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이제 바짝 당겨놓은, 그러니까 당기, 당겨서 지금 이제 시트 포지션을 지금 잡아놓은 상태에서는 여기 지금 조수석 뒤쪽보다는 굉장히 더 넓습니다. 이게 훨씬 넓죠. 훨씬 넓어요. 어, 편한데?
네. 아, 형님 근데 라이브 엄청 잘 되는데.
음, 굉장히 편하네. 음, 아, 여기 프리미어, 프리미에르, 프리미에르가 프리미엄의 프랑스어가 아니라 프리미에르라는 이 단어를 제가 올 때 찾아봤어요.
네.
찾아봤는데 프리미에르, 그러니까 뭔가 첫 번째로 뭔가 이렇게 뭐 하는, 그러니까 최초, 어떤 최초라는 그런 어떤 뜻의 프리미에르입니다, 이게. 그래서 프리미엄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그 부분은 이제 한번 또 찾아보시고요. 어, 아무튼 여기 그 이 트림, 이게 최고 큐엠식스의 최고급 트림을 프리미에르라고 합니다. 프리미에르라고 이번에 새로 생겼고, 또 지금 그 프랑스, 프랑스 차죠. 이게 어쨌, 어쨌든 프랑스의 원조는 콜레오스라는 차량인데, 그 차량의 어떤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대로 지금 적용된 차가, 차량이 이번에 큐엠식스, 더 뉴 qm6 프리미에르입니다. 아, 앞좌석보다 뒷좌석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나는.
아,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아요.
어, 높아서.
이렇게 보, 이렇게 보기에도 <laughs> 되게 높아요.
어, 오히려 운전석이, 운전석에 파묻혀가지고 지금 여기, 여기 지금 헤드레스트랑 머리 높이랑 <laughs> 지금 똑같아. <laughs> 오히려 앞좌석은 굉장히 딱 파묻혀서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이 들고, 뒷좌석은 음, 마치 어, 기사 이렇게 약간 내려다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김기사 <laughs> 아, 이제 와이 집사람이 여기 앉으면 어, 운전 좀 이렇게 이상하게 하면 굉장히 이렇게 바로 이렇게 막, 어?
네. 네.
잔소리 바로 팍팍 꽂히게 이렇게 시트 포지션이 딱 그렇게 딱 돼 있는데, 어, 음, 음.
저도 아까 타보니까 진짜 높더라고요.
뭔가 단점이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단점이 그렇게 쉽게 발견이 안 되네. 뭐가 단점일까 얘는? 응? 아, 그리고 도어에 이게 포켓 맵 있잖아요. 포켓 맵 요 안쪽에 여기 그 보시면은 이 뭔가 이 소리가 안 나게, 소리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무슨 천 같은 걸 이렇게 대놨어요. 그래서 뭐 딱딱한 뭐 플라스틱 같은 어떤 그런 걸 수납했을 때도 소리가 안 나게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어, 신경을 쓴, 쓴 부분입니다. 이게 이런 게 주행하다 보면 여기 뭐 아이들이 여기다가 장난감 같은 거 이런 게 많이 넣어 놓잖아요.
예.
그럴 때 이제 막 이렇게 앞, 운전하다 보면 이런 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거든요. 어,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불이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 여기 이, 이게 그 스틸 같은 느낌인데 여기 안에 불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게 이게 신기합니다.
아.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스틸이 아니라 투명 플라스틱인데 아마 이제 그 이 페인팅 기법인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은 살짝 이제 어두웠을 때 여기 들어오는 어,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뭔가 좀 다른 브랜드에서 보지 못한 뭐 어떤, 뭐 어떤 그런 기능적인 것보다는 심미적인 어떤 프랑스인들의 어떤 감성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도 되게 보면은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이런 패턴들이 밋밋하지 않게 잘 이렇게 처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보면 뭐 이런 직물 시트 뭐 이런 나쁘지 않고요. 음, 아, 한 가지 좀 아쉽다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 이제 아무래도 이제 뒷좌석에 그 최고 모델인 만큼 여기 그 선블라인드라고 하죠. Sunshade. 그러니까 그 메쉬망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음, 그리고 아마 또 트렁크 이 뒤쪽에 이 가운데 트렁크를 한번 이렇게 막아주는 그런 또 그 블라인드가 아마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그거는 지금 확인이 되진 않는데 그것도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소음, 진동, 일단 그 주행, 이 지금 이제, 어, 도로 노면 상황을 봤을 때, 어, 뒷좌석 굉장히 편안하게, 편안한 느낌이 들고, 일단 승차감은 오케이. 승차감은 좋습니다.
어, 뒷좌석 소음은, 소음, 소음도 크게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아, 맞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왜 좀 조용한가 했더니 이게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되었대요. 그래서 이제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 차라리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 노면 소음이 올라올지언정 옆쪽에서, 옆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게 느껴졌나 봐요. 이 차음 글라스의 특징이 뭐냐면 소음이, 소음을 방지를, 어, 소음이 들어오는 거를 유입되는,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어, 차단을 해주는 것도 있고, 자외선을 구십구 퍼센트 차단을 해준다고 합니다. 즉, 어, 썬팅, 우리가 썬팅을 하는 이유가 그 햇빛을 막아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자외선, 그러니까 자외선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차단해준다고 하니까 이게 엄청난 거죠. 그리고 이게 두 장으로 이게 겹쳐 있어서 뭐 외부의 어떤 충격이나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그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음 글라스, 이게 고급차, 고급차에만 적용되는 그런 글라스인데, 아무튼 큐엠식스에도 이게 적용이 되었다는 점, 뭐 그런 점도 굉장히 눈에 보이지 않는, 뭐 그냥 그 외형적으로 굉장히 화려하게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바꿔놓고 뭐 그런 것보다는 이런 내실을 다졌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신뢰감이 갑니다. 그죠?
예.
에, 그냥 뭐, 어, 뭐가 달라졌어? 뭐, 아, 뭐 변한 것도 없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게 아니라 실제로 시승을 해보니까, 아, 이런, 이런 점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실제로 이제 그 주행을 했을 때 비로소 그 진가가 발휘되는 어떤 그런 내용적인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 열, 일 열에도 이중접합 유리가 장착이 되었네요.
그럼요, 일, 이 열 다 이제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실내 외부에서 유입되는 실내 소음들이 많이 차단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조용한데 열어볼까요? 굉장히 시끄럽죠? 원래 뭐 시끄럽긴 한데 이게 차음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자, 쉬 한번 닫아볼까요? 오, 되게 조용해. 뭔가 이렇게 이, 이 창문 하나로 전혀 다른 세상 같은.
그리고 가솔린이다 보니까, 음, 그 이 주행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일반 그 디젤 에스유브이에서 느껴지는 그런 약간 거친 듯한 그런 그 주행 질감이 아닌 딱 그 가속 페달을 지금 굉장히 가속 페달을 지금 밟을 때 그 느낌, 어, 이 가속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부드럽고 엔진 소리도 부드럽죠?
예.
어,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 어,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 이건 마치 세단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에? 음, 아주 좋습니다. 다 이 정도, 이 정도로 뒷좌석, 뒷좌석 시승기를, 어, 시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 뒷좌석 앉아보니까, 어, 패밀리, 패밀리카로 뒷좌석에 뭐 아이를, 아이나 애기 엄마들이 아주 편안하게 앉을, 앉아서 여행을 할 수 있고요. 어, 그 어떤 다른 에스유브이보다도 어, 편하다, 더 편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엄청 편, 어, 편하게 같이 여행을 할 수 있다. 피로도를 줄여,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여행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합격점 백 점 만점에 어, 한 구십 점? 뭐라고 할 것 같아서 백 점은 아니고, 어, 나름 좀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구십 점. 네. 자, 그러면은 뭐 뒷좌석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양기사?
예.
좀 천천히 운전하지 그래?
화장실 급했어요, 굉장히.
<laughs> 아, 그렇구나.